카톡프사로 심리유형 알아보기. 1. 카톡프사를 자주 바꾸는 사람. 사진이나 배경을 자주 바꾸는 사람은 외로움을 잘 느끼는 사람. 이른바 스스로 마음의 병을 앓고 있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강한 편. 2. 카톡프사를 거의 바꾸지 않는 사람. 전혀 바꾸지 않는 사람은 얕은 인간관계는 딱 별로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음. 한마디로 사람과 사람 사이에 가벼운 건 없어 란 생각을 늘 머릿속에 담고 있음. 3. 자신의 얼굴이 정면으로 나온 사진. 지금 나의 모습에 만족하고 있는 경우가 많음. 이런 타입은 사생활도 충실한 사람이 많고 현실의 삶과 외모도 늘 자신감이 넘치는 편. 4. 사진에서 시선 처리가 정면이 아닌 다른 곳을 향해 있는 사진. 앞서 말한 타입과 마찬가지로 자신을 너무 사랑하는 사람. 다만 앞서 말한 타입과 크게 다른 점은 수줍거나 내성적인 성격을 지닌 경우가 많음. 5. 일부러 이상한 표정으로 찍은 사진. 이렇게 하면 재밌어 할까? 라는 생각으로 다른 사람의 관심을 끌고 싶어하는 사람. 하지만 본심은 외로움을 잘 타는 사람으로 누군가 자신을 간섭해주길 바라고 있음.